시 단속 들어가. 나 사는데 밑에 층 똑같은 가정집에서 몰래 카메라를 위에다가 방 안에서 위에다가 쏘면 이렇게 돼. 그걸 보고 위치 추적이라고 하지. 응? 방바닥에서 세례가 있을 수 없는 게 지진이요. 성폭력 인권도. 그럼 내가 왜 당하고 제출을 못 내고 아팠는가 아시겠지? 응? 너도 방 안에다가 CCTV 몰카 달아놓고 내가 의심받지 않고 살아봐. 돼. 밑에 층에서는 우회로 쏴. 아시겠어? 내가 그 일로 조촌동 10층 첫 고발도 못하고 집 나와서 살해금으로 여기서 밝혀. 알았음? 왜 나를 공사하면서 몰래카메라 CCTV 작동하면서 나를 인정 없이 살해했는가? 당신도 법 옷 벗어가면서 바꿔. 알았어? 나는 내 현금을 찾고자 내가 고발도 못하고 추적했어. 그러나 당신은 내 이의신청 묻지도 않고 나를 살해범으로 인정하고 각 방에다가 CCTV 달아서 남의 집 손해를 이해하고 살았으므로 나도 당신을 간교롭게 이렇게 법으로 처리요. 아시겠어?